사백이십구 번. 어, 이거는 무슨 볼트 손잡이처럼 생겼네요. 예, 볼게요. 어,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끝에는 또 이렇게 파져 있네요. 음, 여기가 사십오 도고요. 음, 거리는 네, 거리값도 중요하고 어떻게 만들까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 만드는 거는 무지 간단하죠. 예, 이 원통 전체를 만드는 거는 revolve 이용하면 되는데 이게, 음, 하나만 잘 만들고 회전시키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만 잘, 잘 만들어서 회전을 하는데 이쪽 면에서 어, 전체가 아니네. 그쵸? 전체가 아니라 여기서 이백칠십 도만큼만 되어 있습니다. 이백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곱하기 삼십 도? 팔, 삼, 이십사, 이백사십, 삼십, 이백칠십. 자, 이 모양이 되어 있고요. 그럼 일단 원통 한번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view가 되려면 원통의 스케치는 엑스제트 평면을 이용해서 그려주면 되겠고요. 뭐 대략 이렇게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다음에 어, 두께는 삼, 육십이니까 삼십으로 해주면 되겠고요. 삼십, 그리고 끝에서 이십만큼 해주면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디 이십, 그리고 팔만큼 팔, 전체 길이는 백사십, 백사십 완전 구속 됐고요. 그리고 revolve 회전을 주는데 축은 여기를 네, 확인 눌렀습니다. 자, 됐죠? 네, 음, 여기서 어, 얘를 따줘야 되는데 스케치로 따주는 게 제일 좋겠죠? 음, 음, 네, 여기 얘 스케치 해주겠습니다. 이 옆에 있는 애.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요. 옆에를 스케치하는데 어, 얘가 라운드가 아니라 직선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다시 좀 확대를 해서 얘가 수평이 되면 안 됩니다. 얘는 형상투영을 통해서 네, 프로젝션 선이 나오도록 하고요. 본체는 이제 살짝 가려줘도 될 것 같아요. 가려주고 나서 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디 오라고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쵸? 그리고 오 점 오 거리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어, 대칭 한번 만들어 줘야겠습니다. 원점 켜고요. 이거와 이게 이 라인을 기준으로 대칭이다 해주고 나서 오 점 오, 어, 뭐야 이게? 네, 얘랑 거리를 만들어줘야죠. 이렇게 해서 접선 선택, 어, 다시 다시 D 오른쪽 마우스 클릭 접선 선택, 여기 눌러서 이 사이의 거리가 얼마? 오 점 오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너 왜 이러니? <laughs> 뭐가 이상해졌어요. 아, 네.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이렇게. 어? 잠시만. 아, 너무 벌어졌네. 요 정도가 맞네요. 오 점 오. 근데 좀, 음, 이 거리가 어떻게 된 거지? 그러면? 요, 얘 어떻게 하지? 치수가 안 나와 있네요. 제 예측 가능한가? 이게 벌어져 있는 각도? 음. 여기는 사십오 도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안 돼 있어요. 얘는. 음. 그렇다고 이게 사십오 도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여기가 삼십 도인가?
음, 아! 어, 얘가 거의 수평처럼 보이네요. 얘가 거의 수평이 되려면 삼십 도 갔을 때 하니까 음, 얘도 삼십 도네요. 한쪽이. 삼십 도라고 추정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엔터. 네, 이렇게 추정해서 진행을 하고요. 자, 본체 켜고 이제 extrude를 하겠습니다. Extrude 하는데 extrude 전체 길이가 백이십에다가 안에 아래쪽을 음, 나중에 chamfer로 따주도록 할게요. 그게 제일 간단할 것 같긴 한데 백이십만큼 내주겠습니다. Extrude 마이너스 백이십 엔터. 그렇게 하고 이거 chamfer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따기. 자, 어, 얼마죠? 오 점 오 해주면 되죠? 오 점 오. 아! <laughs> 오 점 오 하면 안 됐어? 잠시만. 자, 일부터 해줄게요. 일, 이, 삼, 사, 오, 아, 오 점 일, 오 점 이, 오 점 삼, 오 점 사, 오 점 오, 예씨, <laughs> 오 점 사. 어, 이게, 이게 맞, 맞지 않나? 이렇게 되는 게? 잠시만. 아, 이거가, 음, 이게 좀 애매하다. 여기 약간 직선 같아 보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현재 이거는 곡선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모따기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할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와, 내려오는 뭔가 만들어야 되는데, 음, 그러면요, 이거, 어, 아닌데? 이게 직선이, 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게 이렇게. 만일 여기가 곡선이었으면 이게 여기 곡선이 선이 보였을 거예요. 어, 여기는 딱 깨끗하게 따진 걸 보니까, 음, 자, 알았습니다. 얘를 잘라내기 말고 새 본체로 만들어요. 자, 새 본체로 만들고 확인을 눌러주면 본체가 하나 더 생기죠? 그럼 얘를, 얘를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음.
얘를 따주는데, 아, 아, 처음에는 이 기울기 이용해서 또 해볼까 했어요. 근데 기울기가 이 곡면에 대한, 어, 방향은 선택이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얘를 방향으로 했으면 얘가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음. 그리고 얘를 보면 얘 라운드가 지죠. 이렇게 라운드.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지-, 이렇게 되면 원하는 방향은 아닌 것 같고, 음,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어 뭐야, 어디 간 거야? <laughs> 네, 잠시만요. 본체 살짝 켜주고 어디 있지? 아, 네, 여기, 여기에서 어, 여기에 끝이 백이십이라고 했으니까요. 이 백이십은 그대로 둔 채 여기를 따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예, 이거를 백삼십오 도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얘는 여기에 일치. 그러면 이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 삼각형을, 어, 센 중심을 가지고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revolve, 축은 이, 이 원형통 축으로 회전. 어? 잠시만. 어? 이상한데? 음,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음, 얘를 다시 회전의 중심이 좀 잘못 잡힌 것 같아요. 어, revolve, 예, 예, 이 축을 중심으로 회전. 어? 아닌데? 네, 기울어졌지?
아, 네, 스케치 평면을 여기로 잡으면 안 되는 거였구나. 다시, 네, 컨셉은 맞는데 <laughs> 잘못했어요. 이거를 네, 이렇게 하고 스케치 다시 한번 해줄게요. 음, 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끝에랑 여기랑 사십오 도, 백삼십오 도, 아, 사십오 도 각도로 하고 얘를 이 끝을 스냅, 네, 그리고 얘가 여기 연결되고 얘가 여기 연결되고, 음, 그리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프로파일이 형성이 됐고요. 이 프로파일을 가지고 회전을 시키는 걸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축은 이걸 축으로 하면 되겠죠? 자, 어, 이제 따졌다. 네, 이렇게 따졌고요. 확인. 아우, 됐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기존 본체도 켜고요. 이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해서 얘에서 그리고 두 번째 본체를 빼준다. 그리고 생성은 잘라내기로 확인 눌러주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형 패턴으로 해주면 되겠죠. 원형 패턴 어, 피처 말고요. 이번에 면으로 해줄게요. 지금 어, 이 피처로 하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잘 안 될 것 같아서 면, 이 면을 돌려주겠습니다. 얘 면을 축은 그냥 이렇게 원통 하면 되겠죠. 어, 전체 개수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네, 열 개를 해주고요. 수량은 전체를 회전하는 게 아니라 부분만 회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부분인데 몇 도냐면 이백칠십 도.
네, 이백칠십 도. 음, 됐습니다. 확인. 자, 볼게요. 네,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 음, 이걸 자, 이거는 지우고, 자, 여기를 이거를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고, 아, 여기다가 색상을 미리 넣어서 패턴을 시켜 볼게요. 색상 한번 넣고, 초록색이네요. 초록색 약간, 네, 요 정도 색깔에다가, 그리고 알루미늄 파져 있는 부분은 알루미늄 색깔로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자, 그러다가 올려놓고 닫기. 됐죠? 이 상태에서 돌려보겠습니다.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오! <laughs> 미리 색깔을 넣어놓고 하니까 훨씬 더 좋아졌네요. 편해졌죠? 네. 이 방법도 자주 써봐야겠네요. 이게 색깔을 끝에서 넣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복제된 거 같은 경우는 일일이 따로 해줘야 돼서 사백이십구 번 완성입니다. 공사이구 사백이십구 번 완성.